역사와 현재를 잇는 문화 힐링 공간, 국립춘천박물관으로 한 발짝 다가가 볼까요? 개관 15주년을 맞은 지난 2017년 10월 한층 더 멋있어진 전시로 그 문을 열었습니다. 10만 년 전 강원 지역에 처음 정착했던 인류부터 철기를 사용한 사람들까지 그들의 드라마틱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선사실. 평화로운 땅이었던 강원에서 삼국이 힘을 겨루고 통일 후 새로운 문화가 싹트는 과정을 그린 고대실. 남북한강의 물길과 동해안을 따라 도시들이 성장하고 화려한 불교 문화유산이 탄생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들여다보는 중세실. 조선 건국의 염원이 깃든 땅, 선비들의 유교적 이상향이었던 강원에 그들이 남겨놓은 문학과 예술이 펼쳐지는 근세실까지. 이렇게 알찬 전시를 둘러보며 마음속에 강원의 역사와 문화를 새긴 뒤에는 유불선 통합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현묘의 정원과 그리운 망자를 향한 기억의 정원에서 고즈넉한 춘박의 정취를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푸근해지는 강원도의 미소. 바로 국립춘천박물관의 브랜드 유물 창녕사터 500나한입니다. 마치 나한의 숲에서 걷는 기분이 드는데요. 모두의 마음을 닮은 500나한의 미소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저절로 미소 짓고 있는 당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전시와 연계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유익한 전시 해설 프로그램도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갤러리 토크입니다.
갤러리 토크는 문화재에 숨겨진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전문 도스트가 설명해주는 전시 해설 프로그램입니다.
재밌는 전시 해설에 커피도 마시고 기념품까지 받아갈 수 있다고 하니 지금 당장 신청해야겠어요. 관람객들의 참여로 가득 채워지는 박물관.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 중 하나로 박물관 체험교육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네, 박물관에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중 20여 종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린이에서부터 선생님, 그리고 군장병, 학생들에게까지 모두 열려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박물관과 협의하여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학교처럼 입학과 졸업을 하는 프로그램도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어린이 박물관 학교와 박물관 문화대학입니다.
장기적으로 박물관의 다양한 커리큘럼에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겠죠? 강원도 박물관 미술관 교육문화 체험박람회로 새로운 시도에 나섰는데요. 강원도 내 20여 개 기관이 참여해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박람회의 일환으로 인디밴드 축제도 열렸다고 해요. 2017년을 핫하게 달군 인디밴드 신현희와 김루트의 공연부터 감성 싱어송라이터 빌리어코스티까지 춘천을 들썩이게 한 공연들 잠깐 감상하실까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가득한 국립춘천박물관. 이렇게 풍성한 문화행사들도 관람객들이 박물관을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네, 우리 박물관은 도민들께서 다양한 문화를 즐기고 가실 수 있도록 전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에는 뭐하러 왔어요?
놀러 왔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박물관 영화 상영부터 각종 공연까지. 매주 휴일이면 박물관을 찾는 가족들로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선생님, 어디 가세요? 여기는 어디인가요?
네, 이곳은 국립춘천박물관의 수장고입니다.
수장고라고요? 이곳 저곳 가지런히 정리돼 있는 문화재들. 이곳이 바로 박물관의 핵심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총 8만여 점의 문화재가 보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 많은 문화재들은 어떻게 관리되고 있을까요?
네, 문화재들은 각자의 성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에 알맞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춘천박물관에서는 여러 가지 과학적인 방법을 활용해서 문화재들을 그 성질에 맞게 나눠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 박물관에 온 문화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들의 주민등록번호랑 유사하게 소장품 번호를 부여하고요. 그 다음에 그 소장품의 상태를 사진으로 촬영하고 그 소장품의 재질에 맞는 수장고로 이제 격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소중한 문화재들을 위한 병원도 있다는데요.
이 소장품은 무엇인가요?
네, 이 소장품은 토제로 만든 치미입니다. 현재 보존 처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존 처리요?
네, 오래돼서 썩어가는 과정들을 막고 부서진 부분들을 붙여서 원상태로 복귀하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와, 마치 문화재가 아픈 곳을 고쳐주는 의사 선생님 같은데요. 문화재 복원 전과 후를 보니 보존과학이 더욱 와닿는 것 같아요. 내부를 차곡차곡 채워나가는 국립춘천박물관은 대외적으로도 협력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강원대학교 역사교육과 평창 오대산 월정사, 영월 박물관 고을까지 강원도민을 위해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는 춘천박물관의 땀나는 노력, 정말 칭찬해줄만 하겠죠? 보고 즐기고 사색하는 복합문화 공간. 수시로 찾아오는 생활 속 박물관으로 도약을 꿈꾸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국립춘천박물관의 모습을 지켜봐 주세요.